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늘의 특징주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최근 시장은 일정 테마들의 순환매가 이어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미 급등한 종목이라 하더라도 테마 순환의 흐름을 알고 있어야만 이후에 후발주라든지 매매 시점을 포착하시는데 중요한 요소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때문에 매일매일 시장을 주도했던 섹터들이 어떤 게 있고 어떤 이유로 변동이 나왔는지 확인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코스피에서는 금양, 삼화페인트 두 개의 종목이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우선 금양은 정밀화학공업 전문기업으로 전일 차세대 하이니켈 이차전지인 엔씨엠에이계, 이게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까지 이 양극재 필수 핵심 소재인 수산화 리튬 가공 설비를 구축을 하고 고객사로부터 관련 제품 승인을 획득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급등을 보였고, 이후 오늘 상한가로 마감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 이차전지 양극재는 이차전지 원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는 고가의 핵심 구성 요소인데요. 최근 포스코케미칼이 미국의 전기차 배터리용 양극재를 공급하기로 하면서 이차전지 양극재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수산화 리튬의 수요가 상당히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유는 기존 엔씨엔계, 아까 말씀드렸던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여기서 알루미늄을 제외한 양극재에 비해서 새롭게 알루미늄이 추가되면서 고가 원소였던 코발트 함량을 대폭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원가 절감의 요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이로 인해서 금일 금양의 수산화 리튬 사업이 주목을 받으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삼화페인트입니다. 삼화페인트는 반도체 핵심인 에폭시 소재 국산화 성공에 힘입어서 금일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에폭시는 반도체 칩을 밀봉해서 뭐 열이나 습기, 이 외부 충격들로부터 보호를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현재 일본에 대한 의존도가 팔십칠 퍼센트 정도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번 이 에폭시 소재 국산 성공으로 인해서 앞으로는 반도체 제조의 가장 마지막 단계인 패키징 공정에서 일본에 대한 의존도가 크게 낮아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금일 상한가를 보여주었던 상황이고요. 이미 지난달 십칠 일이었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는 항바이러스 페인트를 개발했다는 소식과 함께 상한가 마감한 이후 횡보세를 지속적으로 반복하다가 금일 해당 내용과 함께 상한가를 보여준 상황입니다. 다음은 코스닥 상한가 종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 제오 호 스펙 이런 종목은 제외를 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링네트, 웰크론한텍, 지니언스, 새로닉스 총 네 개의 상한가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링네트는 재택근무 관련주로 금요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천칠십팔 명으로 천 명을 다시금 넘어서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 등의 이야기가 뭐 주-, 장중에도 계속 나왔는데 관련 수급들이 쏠리면서 상한가에 도달을 한 상황입니다. 코로나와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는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계속해서 테마 순환도 반복적으로 돌고 있고 앞으로도 뭐 계속해서 언급을 드릴 섹터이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웰크론한텍은 금양과 비슷한 이유로 급등을 했습니다. 양극재 핵심 원료인 니켈, 리튬 정제 및 추출 설비 공급 사업이 부각됨에 따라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내용 자체는 뭐 양극재 소재 관련해서 동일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언급드릴 부분은 뭐 없는 상황입니다. 지니언스의 경우는 이번에 교보증권에서 본격적인 투자 회수 구간에 진입을 했다 하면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보고서를 냈습니다. 기업가치 재평가를 좀 기대한다라는 내용으로 이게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지니언스는 보안 솔루션 관련 기업으로 주요 제품 중에 하나인 이디알 솔루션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알려지지 않은 위협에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서 현재 백신의 한계를 보완하는, 이 백신은 뭐 코로나 이런 백신이 아니라 컴퓨터 바이러스 관련 뭐 이런 백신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차세대 보안 소프트웨어라며 전세계 정보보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라고도 소개된 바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새로닉스입니다. 새로닉스는 엘엔에프의 이제 모회사입니다. 오늘 엘엔에프가 마찬가지로 이차전지 양극재 소재 관련으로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었다가 상한가를 도달은 한번 하긴 했지만 이후에 일부 반납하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마감이 되었는데, 금일 공시를 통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엘엔에프가 일조 사천오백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내용이 좀 알려졌고, 이로 인해서 모회사인 새로닉스는 상한가에 마감을 한 상황입니다. 오늘 개별적인 종목들의 상승 외에 이차전지 소재에 관련된 움직임이 좀 상당히 강했었고, 이 반복적인 테마 순환을 보여주었던 코로나 관련 섹터들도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하루였습니다. 아무래도 월요일, 화요일이 좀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다소 눌림을 받으면서 오늘 반발 매수에 힘입은 전체적인 좀 반등세가 좀 나왔고, 그 와중에도 시장을 주도했던 거는 코로나 관련 섹터들이 장 초반부터 뭐 택배 물류 쪽, 뭐 제지 관련 이쪽부터 해서 움직임을 좀 강하게 좀 보여줬던 상황이고요. 최근 시장 자체가 이제 코로나 사태가 반복적으로 심화됨에 따라서 이 코로나 관련주들만 시장을 좀 강하게 주도하고 있는 움직임이 좀 나오고는 있지만, 탄소 배출이나 전기차, 수소차 등의 뭐 이차전지 관련 섹터, 그리고 뭐 시스템 반도체 등 이런 부분도 실적과 관련돼서 연결이 되어줄 수 있는 이런 미래지향적인 섹터들도 충분히 관심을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